오늘은 여기 맥주집 한다 그랬잖아. 그리고 리허설 한번 해보려고. 장사 리허설. 겁나 쪽팔린데 장사는 원래 쪽팔려야 되는 거야. 창피해야 되는 거고. 그거 극복해야지 성공할 수 있어. 자, 나의 컨셉을 지금부터 오픈해볼까?
들려주고 싶은데 들리진 않아도 내 맘을 이 풍선에 저 풍선에
어서오세요!
내 마음을 곱게 잡아서 세우면
그만! 예! 안녕하세요! 안주, 맥주, 모든 거 다!
너의 손을 잡아보고 싶은데
이런 분위기, 이런 분위기. 주인이랑 친구랑, 응? 주인이랑 손님이랑 이렇게 노는 거야, 그냥. 맥주 먹으면서. 아, 왜 끝나고 그래, 창피하게. 빨리 시작해봐. 이렇게, 응? 이런 시끄러운 분위기 이공삼공만 들어올 수 있는 거야. 이렇게 노는 거야. 여기는 재미, 분위기, 안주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. 그냥 맥주만 먹어도 돼. 응? 그만! 이런 분위기 나이트로 만드는 거야. 다 좋아.
잠시만 기다려줄래요? 혼자 있을 때 훅 들어와 정신없이 날 흔들어 놔.
삼 번 테이블 맥주 한 잔 갖다 주세요.
Making your day 올리면 매일 찾아와 줄래?
줄래 돌아가는 잠들어버릴걸요.
손님들이 너무 분위기 없이 놀면은 바로 강퇴시켜버릴 거야. 분위기 좋아야 돼. 여기는 맥주 재밌게 놀러 들어오는 곳이야. 꼰대들 절대 못 들어와. 꼰대는 들어올 수 없어. 우리 가게는. 애들도 들어올 수 없어. 나이트 좋아하고 춤 좋아하고 술 좋아하는 사람 먹고 마시고 즐겨라.
굳어있던 내 마음이 내, 내 마음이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버릴 테니까.
장사는 있잖아, 미쳐야 돼. 응? 그리고 창피한 게 어딨어? 응? 돈 벌 생각도 하지 말고 그냥 재밌게, 응? 즐겁게 논다 생각하고 장사해야 돼. 그게 음식 장사는 맛으로 승부해야 돼. 맞아. 가격맛. 근데 맥주집은 분위기야. 모든 맛을 다 초월하고 뛰어넘을 수 있는 거는 분위기야. 그 가게의 분위기. 맥주집이 그래야 돼. 이천에 이런 데 없잖아? 있겠지? 그치? 이 변들이 죽은 상권에서 내가 한번 여기를 대박집으로 만들어 보면 어떨까? 나는 또라이니까, 응? 미쳤다고 생각하면 돼. 응? 원래 그래. 내 성격이 그래. 오늘은 여기까지. 너도 할 수 있어. 너는 못해. <laughs> 나만 할 수 있어.